오늘 한때 서울에는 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지는 등 종일 대기 질이 좋지 않았습니다. 안개까지 낀 곳이 많아 시야도 답답했는데요. 내일 아침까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그 밖의 지방에도 옅은 안개나 연무로 남아있을 걸로 보여 안전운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공기가 다시 맑아지겠지만 남부지방은 오전까지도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출근길엔 오늘보다는 옷 따뜻하게 입으셔야겠는데요. 오늘은 아침에 서울 0.4도로 시작해서 한낮엔 8도까지 기온이 오르면서 포근했는데 내일은 북서풍에 의해 다시 찬 공기가 들어오면서 아침에 영하 5도로 기온이 뚝 떨어지겠고 한낮에도 3도에 머물겠습니다. 지금 위성 모습을 보시면 충청 이남 지역을 중심으로 구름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내일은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제주도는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전라남북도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내일 늦은 오후부터 모레 새벽 사이에 산발적으로 눈이 조금 날리겠고요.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계속해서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만큼 불조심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 서울 영하 5도, 전주 영하 3도로 시작하겠고요. 낮 최고 기온 서울 3도, 강릉 6도, 대구 7도로 낮 동안 오늘보다 1에서 크게는 7도가량 기온이 떨어지겠습니다. 내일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4m까지 점차 매우 높게 일겠고 밤부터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거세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